안녕하세요. 배본철 교수입니다. 어, 우리 교회의 주변에는 또 교인들의 신앙 속에도 보면 어, 정말 좀 이상스러운 그런 신념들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 어떤 분들 이렇게 말합니다. 어, 구원받았으면 됐지, 뭐 꼭 그 성화를 이루어야 되느냐, 또는 어, 이미 믿음으로 의롭다함 받았으니 됐다. 예, 뭐 다시 또 선행을 자꾸 얘기하면 예, 그거는 율법주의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셔요. 자, 그러면 정말 한번 오늘 알아보십시다. 이 거듭난 이 그리스도인들이 성화가 되어져야 될 필요가 있는가? 그것은 무엇 때문일까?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예, 그래서 예, 성경에서 말하는 그 성령의 열매 또는 그리스도인의 그 성화란 어떤 것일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예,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어, 우리가 읽을 성경 구절은 특별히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이 여기에 관계가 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좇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만일 너, 마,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이 갈라디아서를 쓰게 된 그 동기 가운데는 특별히 말하자면 율법 무용론이라고 해야 될까요? 또는 구원받았으니 이제 그 행위의 문제에 대해서 너무 간과하고 있는 이런 대상들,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서신의 목표 속에는 이런 분들을 올바로 교정하려고 하는 그런 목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그 성화와 그 성령의 열매의 관계성에 대해서 첫 번째로 볼 것은, 그리스도인은 특히 그 육체의 욕심, sinful nature, 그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에 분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이 오늘 읽어보신 이 말씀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그 교훈하기를, 우리가 성령으로 지속적으로 걸어간다면, 페리파테이테라고 되어 있습니다. 헬라어로. 이것은 그 지속적으로 진행적으로 걸어가는 것을 말하는데요. 성령 안에서 계속적으로 걸어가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는다. 십육 절이죠. 어, 영어에도 엔아이브이 성경에 보면 So live by the Spirit and you will not gratify the desires of sinful natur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성령을 따라서 행하게 되면 우리가 육체의 욕구를 에, 이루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어, 우리에게는 사실 우리의 영혼 속에는 우리가 거듭났음에도 불구하고 예, 우리 안에는 그 육체의 소욕이 있습니다. Sinful nature. 그런가 하면 성령의 소욕이 있죠. 그 spirit desire가 함께 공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내 자아가 있습니다. 자아, 우리 자아 속에는 이와 같은 두 가지 예, 욕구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십칠 절, 오늘 읽어보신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은 서로 어, 이렇게 대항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 안에서 두 세력으로서 계속 세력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볼 때도 만약 나라고 하는 이 셀프가 음, 육체의 소욕을 따라서 계속 행한다면 육체의 소욕을 통해서 자꾸 죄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겠죠. 어, 그런데 반대로 어, 내가 성령의 소욕을 자꾸 쫓아 행한다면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서 자꾸 하나님을 향한 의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 이론적으로 볼 때 아주 분명하게 나옵니다. 자, 여기서 우리들이 전제되어 할 것은 우리가 아무리 천사처럼 되어지고 또 아무리 거룩함의 완성을 이루어간다 할지라도 어, 본질적으로 우리의 영혼 속에 육체의 소욕이 에, 완전히 없어지는, 육체의 소욕 자체가 없어지는 그런 단계는 결코 없다는 거죠. 음, 이것은 죄를 지, 지, 짓느냐 안 짓느냐라고 하는 그 문제가 아니라 내 속에 그 죄를 향한 경향성이 없어지는 그런 단계는 이 세상에 없다는 겁니다.
어, 자, 좀, 어, 좀 더 설명이 필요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그, 이 양면성을 우선 인정해야 됩니다. 예, 내 속에는 이 두 가지 세력이 함께 있다. 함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그 다음 단계입니다. 이 경험적으로 볼 때 이 sinful nature와 Holy Spirit의 divine nature, 이 두 가지가 함께 공존하고 있는 것은 사실인데 어떻습니까? 우리 성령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시키셨지 않습니까? 예, 그러므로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하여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에도 동참하게 된 예, 우리들의 status 아니겠습니까? 또 우리들의 아이덴티티가 바로 그렇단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들은 성령을 통해서, 성령의 능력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의 능력에 함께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로마서 육 장 육 절에 있는 말씀대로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네, 못 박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험적으로 볼 때, 그리스도 바깥에서 경험적으로 볼 때는 내 속에 이 죄의 소욕이 여전히 고개를 들고 있어요. 경험입니다. 사실적인 경험이에요. 그런데 믿음 안에서는, 그리스도 안에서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옛사람은 어떻게 되어 있죠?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단 말이에요. 로마서 육 장 육 절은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왜 죽었어요? 그것은 죄의 몸이 죽어서, 죄의 몸이 멸하여져서 어떻게 되려고? 우리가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게 하려고. 네, 로마서 육 장 육 절을 그러므로 뒤에서부터 풀어본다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더 이상은 죄에 대하여 종노릇하는 그런 삶을 살지 않게 하려고 나의 죄의 몸이 죽어졌다는 거예요. 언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어떻습니까? 자, 그럼 저와 여러분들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우리의 경험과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입니까? 만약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살기로 확고하게 삶의 그 중심이 전향이 되고 살든지 죽든지 내가 오직 믿음으로 살리라 라고 하는 이러한 결단 속에서 계속적으로 나아간다면 우리는 내 속에서 계속적으로 고개를 들고 나를 유혹하고 있는 그런 죄의 소욕에 집중하고 그것에 바라보며 그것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그 옛사람의 죽음을 바라보면서 주님 앞에 감사하고 주께 찬양하면서 그 죽으심의 능력을 감사한다면 그런 고백을 가지고 나아가는 자가 바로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자죠. 성령의 인도를 따르는 거죠. 그러면은 그러한 자들은 결코 유혹에 빨려 들어가서 고의적으로 그 죄악을 선택하는 그러한 삶을 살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바로 이것이 이제 성결의 기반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께 속한 자들은 그, 그, 그 정욕과 함께 모든 어, 정과 욕심을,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고 말씀하고 있죠. 여기 능동태적인 표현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내가 나를 못 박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수동태로 표현되어져야 되겠지만 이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은 능동태로 표현되어 있는 이유는 그것은 아주 적극적인 우리의 고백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십자가에서 못 박혔다라고 하는 그 진리를 아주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내가 고백한다고 하는 그런 의미가 그 능동태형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전적으로 성령의 인도하심만을 따르기 위해서 우리의 관심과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고백을 집중해서 주님께, 주님이 이루신 그 일에만 집중한다면 우리들은 어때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들은 죄의 소욕, 또 율법의 그, 어, 그 죄의 소욕 말이죠. 율법의 요구는 우리 안에서 마치 죽음과 똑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율법의 요구를 이루는 그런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간다는 거죠. 자, 두 번째. 그럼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우리들은 결국엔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삶을 계속적으로 살아가면 living by Holy Spirit, 그러니까 성령에 의한 삶을 계속해 나가면 우리의 영혼과 인격 속에 성령의 열매가 자라납니다. 열매, 헬라어로 카르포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어, 여기에서 열매들이라고 복수 표현이 아니라 단수 표현으로 되고 있습니다.
즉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성령의 열매는 오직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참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고 했는데, 거기서 왜 열매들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열매라고 하는 단수로서 표현이 됐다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성령의 열매란 한 성령 안에서 자라나는 그리스도의 품성입니다. 그 자체입니다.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의 품성, 그리스도의 영을 통해서 나타나는 그리스도의 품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매들이라고 복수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저와 여러분들의 성품이 있지 않습니까? 에, 뭐 온유한 성품, 그리고 잘 인내하는 성품이 있다고 하십시다. 에, 그것을 에, 아무개의 성품들이라고 그렇게 말하지는 않죠. 아무개의 성품은 온유하고 사랑이 넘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예, 바로 그런 것과 같습니다. 성령의 열매란 그리스도의 품성이기 때문에 예, 우리가 복수 표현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잘 따르면서 살아간다면 그 성령의 열매라는 것이 뭐 제각기 막 이렇게 나오질 않아요. 사랑이 나오는데 인내는 안 나오고 오래 참음은 있는데 양선은 나타나지 않고 이런 식으로 되질 않습니다. 왜? 그리스도의 품성이 뭐 부분적으로 이렇게 나타나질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주님 앞에 전적으로 복종하고 그분의 통치에 우리 자신을 드릴 때 그분의 품성은 전체적으로 나타나는 거죠. 전체적으로. 즉 어떤 열매는 나오는데 어떤 열매는 전혀 안 나온다든지 이런 것이 없습니다. 한 성령을 품고 한 그리스도의 영을 품고 살아갈 때에 결국에는 우리의 인품 속에는 자연히 성령의 품성인 이런 특성이 모두 균형 있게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한 가지 단, 어떤 사람에게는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나타나는 것 같은데 저 사람에게는 그렇지 않고 하는 것은, 그것은 어떤 그, 그 사람의 어떤 환경과 상황에 따라 어떤 열매들이 특히 두드러지게 더 드러날 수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나 근본적으로 원칙적으로 본다면 이 모든 품성은 다 그리스도, 한 그리스도, 한 성령으로부터 나타나는 것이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네.
네. 그러므로 누구든지 에, 육체의 소욕을 택할 수도 있고 성령의 소욕을 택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거룩해진다 할지라도 문제는 우리의 자신이, 셀프, 자신이 도대체 어디에 종이 되어 있느냐 하는 거죠. 누구에게 지금 복종, 무엇에게 복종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고 나서도 여전히 죄의 소욕과 육체, 성령의 소욕 사이에서 어떨 때는 성령의 소욕을 따르고 어떨 때는 육체의 소욕에 끌려다니고 하는 이런 여러, 여전히 두 마음, 이런 두 마음의 상태에서 벗어나지 않고 있다면 우리에게는 그 결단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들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것은 우리가 더 이상 우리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아니하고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리스도를 위해서 다시 우리가 살기 위함이라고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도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사나 죽으나 아, 우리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의 현주소입니다. 에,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그리고 이십 절에 보면 에, 너희는 너희 안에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팔려진 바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결국 우리의 삶은 이미 그 거듭난 순간부터 우리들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값을 주고 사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께 팔려진 자답게 헌신하면서 살아갈 때에 그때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속에서 약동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계속 나 자신을 여전히 지난날처럼 죄의 유혹에 내가 속박당하고 거기에 끌려다니고 있다면 이 참다운 그 헌신을 통해서 나타나는 그 강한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를 지배하기가 힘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들은 그러한 결단이 있어야 된다. 자, 그러면 그런 결단과 함께 우리는 세 번째로 우리는 성령의 열매가 충만하게 맺혀지는 삶을 통하여 저, 결국엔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닮아가는, 그분의 인격뿐 아니라 그분의 삶의 사역과 모든 사랑과 능력과 모든 부분에 있어서 그분을 닮아가는 이런 역사가 계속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까 읽어보신 갈라디아서 오 장에 있는 그 성령과 동행하는 삶에 대한 그 교훈 속에는 다음과 같은 그런 그 동사들이 지속형, 어, 진행형적인 이 동사의 강세가 있습니다. 십육 절에 보면 성령을 좇아 행하라. 영어로 work, work with the Holy Spirit. 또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어진다면 십팔 절에 보니까 be led by the Spirit. 그 다음에 이십오 절에 보면 성령으로 살면 if you live by the Spirit. 또 성령으로 행할지니 work by rule in the Spirit. 이런 것들에 뭐, 어, 좇아 행하라, 살라, 또 어, 이거 인도하시는, 인도하심을 따라 인도하시는 바가 되다, 이런 모든 것들은 다 지, 진행적인 그런 어, 현재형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성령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어떤 단회적인 체험이나 에, 기도의 몰입 체험, 어떤 장, 어, 어떤 특정한 기간 동안에 금식을 하면서 기도한다든지 뭐 이런, 또는 세상과 격리된 수도 생활을 뭐 일정 기간 동안 한다든지 뭐 이런 것을 통해서 지속되어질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 대신 어, 참다운 이 그 성령을 쫓아 살아가는 삶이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 살아가는 그 순간순간이 지속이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상 속에서의 경건, 일상 속에서의 경건, 이것이 아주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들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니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않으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어떻게 해요? 날로 날로 새로워지라. Being renewed day by day. 날마다 날마다 being renewed. 새로워지고 새로워지고 또 새로워진다라고 하는 거죠. 이 새로워짐이란 어떤 도덕적이거나 윤리적인 규범과 실천이나 어떤 계율에 의해서 자기 자신을 복종시키며 살아가는 그런 어떤 삶이 아니고요. 이것은 자기에서 시작해서 자기로 끝나는 거예요. 결국 자기 이고, 자기 자신의 부품, 어, 부풀어 있는 삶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과 함께하는 삶, 또 성령의 주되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어, 삶인 것입니다. Living by Holy Spirit. 이 그렇게 살아갈 때, 순간마다 살아갈 때 주님의 품성과 주님의 통치가 우리의 삶을 다스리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성화되어져 가는 과정, 어, 삶 속에서 우리들은 성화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금욕주의도 우리의 성화의 직접적인 길은 아닙니다. 어떤 수도사 생활을 한다고 해서 아닙니다.
어, 또 어떤 율법주의도 아닙니다. 참으로 우리를 내면에서부터 거룩하게 만들어가고 그 거룩함의 열매 속에 자라나게 하는 것, 그건 바로 성령님과 순간마다 동행하는 삶인 것이죠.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에 에녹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더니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Enoch walked with God. 예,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다는 거예요. 예, 계속 순간순간마다 동행했던 것이죠. 바로 이것이 참다운 경건의 능력이니, 이러한 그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위해서는 예, 주님 앞에 온전한 헌신이 이루어지고, 그래서 우리가 두 마음이 아닌 오직 한 마음으로, 두 마음이란 뭐예요? 죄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 사이에서 갈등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온전히 나 자신을 주 앞에 드린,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있는 말씀대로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하나님께 드려라. 네, offer your bodies as a living sacrifice. 네, 하나님 앞에 완전히 드린 상태에서 순간마다 성령과 동행하는 삶. 이것이 결국 어때요? 우리들의 성화의 삶을 보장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더 이상 어, 이런 말을 하지 마십시다. 내가 의롭담 받았으면 됐지 무슨 성화되어야 되느냐? 이런 말 하지 마십시다. 예. 결국 우리가 의롭게 되어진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이죠. 그렇다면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의 반응이 나타나는 것이죠. 사랑, 사랑 때문에 우리들은 성화되어져 가는 거예요. 사랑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지는 것이고, 사랑 때문에 우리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나게 되는 거예요. 사랑 때문에 우리는 두 마음을 버리고 이제 오직 한 마음의 결단을 가지고 오직 믿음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들은 성화된 삶의 열매가 당연히 나타나게 되는 것이니까요. 자, 여러분, 우리 온 세상에 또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 곧 너희의 거룩함이라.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 말씀처럼 말이죠. 이 거룩함의 고백이 저들의 삶과 그리고 입술과 그리고 마음의 태도 속에서 넘쳐나는 이 거룩한 교회, 거룩한 공동체로서의 그리스도의 몸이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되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감사합니다.